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 나아가랴. 아멘. 어제 말씀 가운데서 고린도 교인들은 교만하여 스스로를 왕같이 높이려 했습니다. 반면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바울은 자신과 사도들이 사형수와 같이 낮아짐에 대해 말씀합니다. 당시 로마에는 승전 관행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 전차를 타고 맨 앞에서 거리를 행진합니다. 그러면 그 행렬의 가장 뒤에는 패배한 군대의 장군들이 행렬의 맨 뒤에서 질질 끌려다녔습니다. 이 질질 끌려다니면서 사람들로부터 모욕을 받고 조롱을 당한 뒤에 처형을 당했습니다. 바울은 이 있었던 승전 관행을 예로서 그것을 이미지로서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자신의 입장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자신을 이렇게 낮췄는데 고린도 교인들은 왕처럼 개선장군처럼 스스로를 높이려 합니다. 바울과 사도들은 사형수처럼 모든 모욕과 불명예의 짐을 지고 사역을 감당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은 사도들이 만물의 찌꺼기같이 모욕과 박해를 받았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낮아짐, 반면 교인들의 높아진 그 교만한 마음들을 서로 대조를 이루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도들은 이러한 모욕과 고난을 겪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교인들을 향한 사랑과 헌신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내용을 쓰는 것이 고린도 교인들을 부끄럽게 하려는 이유가 아니라고 밝힙니다. 마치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권하는 것처럼 말씀하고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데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감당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훈계와 꾸짖음, 그것이 자녀를 분풀이하고 학대하는 것에 목적이 있지 않는 것처럼 이 바울 역시도 고린도 교회를 교정하여서 올바른 교회로서 올바른 그리스도인들로서 키워가기를 원하여서 이러한 편지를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과 자신과의 관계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 가운데서는 일만 스승, 스승이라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에서의 스승은 우리가 생각하는 교사의 개념이 아니라 당시에 아이들을 돌봐주었던 마치 보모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 아이들을 돌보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잠시 동안 아이를 맡아서 돌봐, 돌봐줄 뿐이시, 뿐이지 영원히 그들과 떨어지지 않는 아버지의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아버지처럼 이 고린도 교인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 낳았기, 낳았기 때문입니다. 일을 마치거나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관계가 아닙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처럼 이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과의 관계를 뗄 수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그들을 품었기 때문에, 복음으로 그들을 낳았기 때문에 복음으로 연결된 사랑의 관계, 그것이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과의 관계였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교인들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 사이의 관계같이 사랑의 관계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사랑의 관계는 사랑하기 때문에 이어지는 어떠한 모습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단순히 자녀를 사랑하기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랑하기 때문에 교훈하고 바르게 키우려 합니다. 그처럼 바울도 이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마치 자녀가 부모의 모습을 보고 따라하듯이 자신을 본받을 것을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완벽하여서 어떠한 모자람이 없기 때문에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자신 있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바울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고난을 감당하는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복음으로써 새로운 생명들을 태어나게 하고 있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자신을 본받아 예수님을 따르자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로 오지 않자 우쭐해하며 교만한 자들이 있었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서 경고합니다. 말이 아니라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 교만한 자들에게는 화려하고 멋진 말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당부하는 것은 세상의 화려한 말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사로잡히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 가운데 바울은 질문을 던지면서 고린도 교인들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것을 요구합니다. 매, 그리고 사랑과 온유한 마음. 정말 이 두 가지 중에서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의 반응에 따라 이것이 결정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울은 이 모든 것을 이 고린도 교회의 영적인 아버지로서 교회와 교인들을 바로 세우기 원하는 그 마음으로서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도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자신이 이 섬겼던 교회, 자신이 사랑한 이 교회를 향하여서 아버지의 마음을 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섬기는 그 대상들을 향하여서 마치 아버지와 같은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뭔가 내가 잘잘못을 따지고 단순히 내 어떠한 생각으로서 그들을 평가하고 잠시 섬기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이 맡기신 영혼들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때로는 헌신을 하고 때로는 섬길 때에 마음에 어려운 일도 겪지만 그것으로 인하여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일을 멈추지 아니하였던 바울처럼 우리도 이 섬김의 일들을 온전히 믿음으로써 감당하길 원합니다. 또 나아가 바울이 자신 있게 나를 본받으라 말하였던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들이 있다면 그 교만한 마음들을 내어 던져버리고 예수님을 위하여서, 복음을 위하여서 그 길을 따라 걸으며 자신 있게 이 길을 따르기를 권면하는, 또한 그러기 위하여서 헌신하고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 마음으로서, 아버지의 마음으로서 그들을 사랑하고 섬겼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그러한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게 맡기신 영혼들, 내가 사랑해야 될 그 영혼들, 어떠한 형식으로서 보여주기 위한 사랑과 섬김이 아닌 마치 바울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의 사랑으로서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바울이 예수님을 따라 걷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님을 따르는 그 일을 계속하길 원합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